통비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행위들은 나도 현장에서 그때 막 들어. 그거를 녹음을 해. 이런 현장성, 현재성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야. 안녕하세요. 박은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블랙박스 영상 홈캠 또는 배우자의 휴대폰에 자동으로 녹음된 통화 녹음 파일 중에서 부정행위의 증거가 있는 경우들 굉장히 많거든요. 예전 영상에서 하나 말씀드린 게 있어요. 2024년도에 굉장히 의미 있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었는데요. 통신비밀보호법 제3조 1항 규정에 의하면은 통비법 그 외에 어떠한 특별법에 관련된 규정에 의하지 아니한 전기통신의 감청 또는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의 녹음을 금지한다. 그 다음에 14조 1항을 보면요, 누구든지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할 수 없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어요. 통비법 제3조 1항의 내용은 뭐냐면은 중요한 게 이제 전기통신 관련된 건데, 우리가 주로 어떤 거냐면은 내가 포함되지 않는 타인 두 사람 간의 전화 녹음하는 거. 제가 조금 전에 얘기한 같은 법 14조 1항은 전화가 아니고 타인 간의 대화 있잖아요. 대화를 몰래 녹음하는 거. 둘 다 안 된다는 거거든요. 작년에 대법원 판례가 나온 게 뭐였냐면은 상대 배우자가, 피해 배우자가 어떤 걸 썼냐면은 스파이 앱이라는 걸 그때 사용해가지고 문제가 되게 커졌어요. 제가 스파이 앱에 대해서는 몇 차례 이제 그 불법성이 굉장히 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엔 잘 안 쓰시는 것 같아요. 한참 유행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주로 이제 배우자겠죠. 외도를 의심하는 배우자의 휴대폰에다가 프로그램을 깔아. 그걸 깔고서 그 다음에 통상 이제 복제폰 같은 거를 해서요, 이 휴대폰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들을 이 복제폰에 똑같이 나타나는 거, 쌍둥이폰이라고 하는데요. 똑같이 나타나는 것뿐만 아니고요. 내가 휴대폰을 갖고 있으면 실시간 현장이 녹음이 돼. 그래서 상대 배우자가 어떤 누구랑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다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한 게 스파이 앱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설치를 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증거로 낸 게 실질적으로 전화통화 녹음, 상간자랑 배우자랑의 전화통화 녹음과 실제로 만나가지고 성관계나 뭐 이런 걸 하는 현장에서의 그 현장 녹음 있잖아요. 그것까지 다 증거로 제출된 상황이었단 말이죠. 이거에 대해서 대법원이 이 통비법 위반이라서 증거 능력으로 사용할 수 없다라고 하는 가사 사건에서의 불법 수집 증거에 대한 증거 능력을 명시적으로 판례한 최초의 이제 내용이거든요. 형사법적으로는 불법성이 강하게 확보된 증거는 못 쓰는 게 원칙이고 그건 별로 문제가 안 됐어요. 근데 민사나 가사 사건에서는 그런 게 굉장히 넓게 허용됐거든. 근데 2024년도에 적어도 스파이 앱 관련돼서는 명백하게 통비법 위반으로 해서 이거는 증거로 쓸 수 없다라고 하는 게 가사사건에서 굉장히 명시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게 되게 의미 있는 판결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문제가 되는 거는 외도를 잡기 위해서 일부러 설치한 행위가 아니고요. 일반적인 증거 수집을 목적으로 설치된 차량의 블랙박스. 그렇죠. 차량의 블랙박스는 사고를 대비해서 사고 현장의 증거를 채취하기 위해서 설치를 하잖아요. 거기에 우연히 담긴 부정행위의 내용. 그 다음에 홈캠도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목적으로 설치를 한 게 아니고 어린애기가 있어. 그래서 그거를 좀 봐야 돼. 아니면 반려물, 반려견 같은 관련해가지고 홈캠 많이 설치하잖아요. 또 하나는 뭐 있어요? 자동으로 통화된 녹음 파일. 이런 것들 있잖아. 이것도 내가 설치하진 않았죠. 근데 그걸 우연히 들은 거야. 배우자의 휴대폰에서. 이랬을 때의 증거 능력이 어떻게 되는지 또 우리가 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증거로 나왔을 때 상대방 입장에서는 불법 수집 증거이기 때문에 증거 능력이 부인된다 라고 해가지고 강력하게 얘기를 많이 주장하는 편인데요. 사실은 다르죠. 아예 느낌이 일단은 좀 다르죠. 법원에서 이렇게 판단하고 있거든요. 통신비밀보호법에서 보호하는 타인 간의 대화는 원칙적으로 현장에 있는 당사자들이 육성으로 말을 주고받는 의사소통 행위를 가리키고, 사람의 육성이 아닌 사물에서 발생하는 음향은 대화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녹음이나 청취가 금지되는 대화는 의사소통 행위의 현재성과 현장성을 전제로 한다. 이 통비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행위들은 나도 현장에서 그때 막 들어. 나도 현장에서 그거를 녹음을 해. 이런 현장성, 현재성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블랙박스, 홈캠, 자동통화 녹음 이런 것들은 현재성이란 게 없고 나중에 내가 우연히 확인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현재성과 현장성하고는 상관이 없는, 그렇죠. 따라서 처음부터 녹음이나 청취의 의도가 없이 일반적인 증거 수집을 목적으로 설치된 녹음 기능이 부과된 영상 기록 장치인 블랙박스에 우연히 타인 간의 배우자와 상간자와의 대화 내용이 녹음된 경우에는 이를 통비법상이 금지하고 있는 녹음이나 타인 간의 대화 청취에는 해당이 안 된다고 하는 게 원칙입니다. 자동통화 녹음도 마찬가지인데요. 종료된 대화의 녹음물을 재생하여 듣는 것은 현장성을 요하는 청취라고 할 수가 없고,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첫 번째로 확인할 것은 통비법상에서 금지되는 증거로 사용할 수 없으려면은 이런 대화들이나 청취 녹음 같은 것들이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녹음을 하고 있거나 직접 듣거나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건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얘기하는 것들은. 두 번째로는 이것들이 내가 부정행위를 목적으로 설치해서 얻어낸 것들이 아니고 우연히 일반적인 증거 수집을 목적으로 해서 설치되어 있던 영상물이나 기계 같은 거를 얻어 걸린 거다라고 했을 적에는 통비법에 금지하고 있는 행위에 해당되지 않는 거예요. 크게 두 가지는. 그러니까 스파이앱은 직접적으로 내가 의도적으로 휴대폰에 직접 심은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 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널리 널리 이제 뭐 블랙박스나 이런 것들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자동통화는 정말 많이 사용을 해요. 그런 것들은 걸리지 않는다. 걱정하지 마시고 가져오시면 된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